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딸기와
멜론이에요. 제가 우, 우, 우리가 이번에 플러팅하는 타워에 들어왔거든요.
네, 그래서 딸매 친구들이 뭐냐,
아이,
저희 딸매 친구들이 상어랑 댓글이랑 하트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구독이랑 그래가지고 저희가 젖소랑 다 줬어요.
아이, 우리 이따가 입양하자.
응,
아니야, 기다려줘.
응.
기다리기로 했잖아.
아니, 떨어지면 안 기다린다 했잖아.
야, 안 떨어졌잖아. 아씨.
그래. 나 방금 나 깜짝 놀랐어, 갑자기.
아, 시오까라고 했어, 내가.
갑자기 지옥 같다, 지옥 같다, 지옥 같다. 나 이거 때문에 진짜 깜짝 놀랐어. 나 그냥 넘기고 있었거든요. 갑자기 지옥 같다, 아주 지옥 같다 이 노래 나왔어. 나 그래서 어? 이게 무슨 노래지? 하고 보는데 이거 진짜 노래가 있었어. 아, 플런티 너무 오지야.
플러팅이 될거.
오.
이거 내 남친한테 하면서 말하면 어떡할까.
응.
저 남친 있어요. 예전부터 있었어요. 일 학년 때부터.
그럼 제가 셀프로 볼게요.
그래?
내가 지운 거야.
응.
아니, 제가 피아노 학원 다니, 아니 피아노란다. 제가 학교에서 그래서 이 학년 때인가 일 학년 때, 그때 제가 그래가지고 제가 갔건, 갔단 말이에요, 학교 반에. 근데 저희 반에서 잘, 그 다른 반에 잘생기다고 소문난 얘가 있단 말이에요.
응, 응.
급식실에서 가, 엄청 자주 본단 말이에요. 근데 걔를 제가 걔를 딱 마, 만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쟤 사, 이 학년 몇 반 걔 아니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걔가 안 그래도 엄청 연하는데 인기도 많고 성격도 엄청 좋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깔끔하기도 하고 막 엄청 착한, 착하고 인성도 좋대요.
응, 응. 깔끔깔끔. 잘생, 착한. 하이, 하이.
그래가지고 제가 걔를 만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 땡땡아 안녕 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제가 또 급식실에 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맛있게 먹고 있었단 말이에요, 급식을.
이,
그래, 걔 민혁이었거든요. 걔 이름이.
어허라.
근데 걔가 저한테 와가지고 저한테 따라와 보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래갖고. 기대, 기대, 기대.
그래가지고 제가 갔단 말이에요.
기대해주세요.
그런데
어, 진한 거 제일.
걔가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나 좋아해. 너랑 사귀자라고?
아니, 나도 좋아해. 나랑 사귀어줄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쑥스러웠는지 좀 작게 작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저도 진짜 너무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어? 뭐라고? 했거든요. 전 진짜 당황해서 나, 나 너 좋아한다고 나랑 사귈래?
남자들은 원래 다 그렇게 하지.
한다 했거든요.
이렇게 하지 않나?
걔가 아!
어!
아! 기모띠에. 그래가지고 제가 말했단 말이에요. 아씨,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걔가 그래가지고 제가 알았다고 했거든요.
하이, 하이, 하야, 하야.
어, 인기 만점 인기 그랬거든요. 근데 걔가 그 사귀고 며칠도 안 돼가지고 걔가 뭐라는지 알아요? 헤어지자는 거야. 아, 니, 근데 제가 그때 또 그 다음에 또 썰이 있거든요.
안 돼.
아, 너 썰 없지?
썰 있지?
있어?
응.
일단 그럼 들어.
전 남친 있다고 말할게. 알았지? 이제 나 말할게.
아니, 나 말한다고 했던데? 이미 먼저?
나 이제 말하고 싶은데?
근데 그래가지고 제가 그 전에는 일곱 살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요? 아, 근데 이건 실제야.
그래?
그때 나 일곱 살 때 내가 말한.
아니, 방금 전에도 실제였잖아.
어, 근데
어, 어, 아이, 아이, 꺼이, 꺼이.
근데 유치원 나 유- 제가 진짜 이번에 제가 유치원에 때 제가 고백을 받았단 말이에요.
아이. 오케이.
아, 알았다고 했어요. 인성은 거의 안 좋은데 얼굴이 잘생겨서 제가 사귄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왜 한지 모르겠어요. 일단 걔가 진짜 인성은 진짜 이상한 겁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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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거든요. 인성이 겁나 더러워가지고 좋은 말 일단 그래가 안 좋아가지고 인성이 그래가지고 제가 그랬는데 그걸 그 사실을 몰랐던 거예요. 제가 제 유치원 친구들은 걔 인성 안 좋다고 만나지 마라 해도 저는 말 안 들었거든요. 모르니까. 그런데
어,
근데 제가 그래서 사귀었는데 제 친구가 갑자기
아이.
저한테 네 남친이랑 나랑 뽀뽀했다는 거예요, 막. 그래서 제가 어? 아니야, 나 내 남친 그런 애 아니야 했거든요. 근데 걔가 아니라고 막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남친한테 말해봤거든요. 아, 와봐, 와봐, 내가 보여줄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걔가 진짜 제가 불러왔는데 걔가 진짜 사귀었단 말이에요, 레전드로.
응.
어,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걔랑 헤어지자 했어요. 그래서 말해 안 아니다, 메로나.
오케이. 제가 전남친이랑 헤어진 썰을 풀어볼게요.
그 다음에는 내가 할게.
음, 제가 예전에 전남친이 있었거든요. 일곱 살 때 생겨갖고 언니처럼.
응. 알았어.
음, 그래갖고 제가 친구들한테는 말을 안 했어요.
아니, 그냥 안 말해도 그 이야기 말고 다른 거.
음, 그래갖고 제가 제, 걔가 먼저 저한테 사귀자고 고백을 했거든요.
오!
근데 걔가 대놓고 사귀자고 말했어요. 아니, 대놓고란다. 그, 그 부끄러워하고 화장실 복도 그쪽 쪽으로 저를 불러갖고 오는 거예요.
어.
아니. 그래갖고 제가 왜 불렀어? 라고 말했거든요. 근데 걔가 나 좋아해, 너랑, 나랑 사귀어줄래? 라고 언니처럼 똑같이 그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걔가. 그래갖고 제가 좋아 라고 그냥 말했거든요. 그런데 걔가, 근데 걔가 저한테
오잉.
아이, 여, 어떤 여자애를 B로 할게요.
뀨. 오잉. 뀨.
제 남, 그때 남친은 A로 알고. B가 저한테 와서 야, 나 어제 나 네 남친이랑 데이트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뭐? 내 남친은 누군데? 라고 말했거든. 너 남친은 A자, A잖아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말한 적이 없는데 저는 근데 제가 아는 거예요. 그래갖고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 제가 말한 적 없는데.
어, 외곽이다.
근데 걔가 말해준 거예요.
어.
걔가 B한테 말해줬어요. A가.
외곽, 외곽이 좀 쉬워.
그래갖고 제가 그래갖고 제가 어, 남친한테 가서 물었거든요. 야, 니 B랑 같이 안 와, 데이트했어? 라고 말했거든요. 근데 어 라고 단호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어이없어갖고 야, 우리 헤어져 라고 말했거든요. 그러고 제가 차는 거예요.
아, 근데 멜로나, 너 무슨 색임?
나 보라 떨어졌어.
나 빨강.
나 떨어져갖고 보라야.
너무 무서워.
나 빨강 넘게 갔는데 한방중 넘게 갔는데
희망주고 어려울 것 같아. 나는 여기가 최고 기록이야. 진짜 내가 처음 가. 아, 너무 어렵잖아. 나 왼쪽으로 못 간단 말이야. 천천히 타면 좀 쉽게 해주지.
왼쪽으로 나 할 수 있는데. 쉽다며 언니가.
아, 쉽긴 해. 노랑까지는 좀 쉽거든. 나한테 빨강이 좀 어려워. 쉽긴 한데.
쉽긴 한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이 어렵다고.
응,
나 버그 써서 왔다.
그래.
보라에서 파랑, 아니 초록으로 버그 써서.
알겠다. 뚱뚱.
응.
오, 깜짝아.
또잉또잉이 좀 잘 안 되는 또잉또잉이다. 아니 언니 말한다. 말해.
아, 아니 제가 어, 유치원 때 같이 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소풍을. 어, 제가 아, 어린이집 때 그랬거든요.
아, 아이씨. 안 하고 싶다.
근데 남자 남자애가 있었거든요. 근데 걔가 갑자기 저한테 와가지고 급발진 하는 거야. 야, 너 고수랑 뭐 싸웠어? 너 맛없는 거네. 하는 거예요. 저희 엄마가 싸준 건데. 아, 우리 엄마가 싸준 건데? 했는데 걔가 패드립 하는 거야. 어, 니네 엄마 겁나 무섭다 하는 거예요. 어, 기분이 너무 짱 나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빡친 거죠. 어, 니네 엄마는, 니네 엄마도 겁나 못 사. 그래서 제가 그래가지고 계속, 그래서 제가, 걔가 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한테 다 말했거든요, 저도. 그런데 걔가 엄마한테도 내고 저는 엄마한테 안 혼났어요. 걔가 먼저 시작을 했으니까요. 저 그치?
내가 그쪽 넘게 갔는데.
난 하양이 최고야.
끝이야?
어, 여기가
한 방 나 그쪽 넘게 갔는데. 나 이거 깨봤는데.
몇 번?
어, 한 두 번 아니면 한 번?
나 한 번 깨봤어, 거의. 근데 거의 오랜만에 해서 여기가 거의 최고기야.
세 번? 일부터 삼까지 깨봤어.
나는 일부터 이까지. 거의 오랜만에 나 이거.
꼬리꼬리 꼬리꼬리 가면 끝 사다리 타고.
아, 진짜 무서워.
빨리 올라가.
잠깐만, 버그.
어, 이제부터. 어.
이거 한 방 아니야.
아, 빨간색만 한 방이야?
응.
나 너무 오랜만에 해서, 아, 진짜.
그쪽에서 또 하지.
아니, 아니야. 어, 오케이. 됐어, 됐어. 괜찮아.
그쪽 거꾸로 가는 거야.
아하. 어, 저 진짜 너무 무서워. 심, 심장이. 여러분은 이거 타워 깨봤어요? 여러분, 이제 저희 자야 돼서 빠빠.
우리 자매 친구들. 빠빠.
랄빠.